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일경제독립TV입니다. 자, 중국발 호재가 발생했는데요. 테슬라가 간밤에 290달러를 돌파를 해서 이제 300달러를 공략했는데 다시 조정을 보여서 지금 3.16% 지금 거래되고 있는데요. 자, 애플은 반대로 마이너스 3.9% 빠졌습니다. 자, 호실적을 발표했지만 앞으로 추가 비용이 들어간다는 그 팀쿡의 발언으로 많이 약화가 됐는데요. 자, 그 영상 뒷부분에 테슬라에 대해서 중요한 내용이 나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주요 종목을 먼저 확인해 보고 가겠습니다. 테슬라가 287달러, 6.5달러 상승을 했고요. 팔란티어는 123달러, 이제 전고점 다 왔죠. 6.5% 급등을 했습니다. 자, 엔비디아가 114달러, 엔비디아도 그 마소 등 M7 주식들 다시 투자, AI 투자 늘린다는 소식에 급등을 하고 있고, 스트래티지는 393달러, 지금 400을 코앞에 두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심상찮죠. 지금 하나로 1억 4천, 어제 잠깐 찍었다가 다시 조정을 보이고 있는데 전고점을 이제 향해 가고 있습니다. 자, 아이온큐 30달러, 비트코인은 96K, 1억 3,600을 기록하고 있고, 도지코인이 254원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구글이 12%, 애플이 5%, 아마존이 9%, 관세 전쟁에도 빅테크의 매출이 늘었는데 이제 1분기는 굉장히 좋게 나왔고, 관세 그 전쟁 여파가 미치는 2분기에는 다소 이제 부정적인 전망이 있지만 현재 1분기만 놓고 보면 여전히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미 빅테크의 지난 1분기 실적을 보면 제가 1번부터 4번까지 번호를 보시면 1번 애플이 953억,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가 700억, 구글이 900억, 메타가 423억 이렇게 매출이 일어났고, 순이익으로 따지면은 여기 보시면은 아마존이 64% 올랐죠. 그리고 메타가 35%, 그리고 구글이 46%. 자, 요걸 보시면은 여전히 그 인공지능 요렇게 플랫폼 회사들이 잘 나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여전히 미국 M7은 좀 견조하다. 자, 이런 거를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자, 스트래티지가 비트코인 수익률 14.7% 달성을 했고 2025년 목표 상향을 했는데, 스트래티지는 그 비트코인 지금 53만 개 이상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 굉장히 스트래티지는 하나의 그 상징이라고 보면 됩니다. 앞으로 비트코인이 이 스트래티지 같은 회사가 많이 나오면 급등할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자, 엔비디아 주가가 상승에 다시 힘을 실리고 있고 MS 메타 투자가 AI 버블을 우려를 잠재웠다. 자, 이런 헤드라인이 나왔죠. 지금 MS 메타 투자가 그 AI 버블 이제 투자를 계속 하겠다는 거는 그만큼 인공지능에 앞으로 더 그 엔비디아의 그 고사양 칩이 들어간다는 거고, 이거는 이제 매출로 이어지는 전망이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불씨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자, 전문가들이 200달러를 엔비디아 목표 주가 삼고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애플 주가가 관세 영향에 1조여 원 추가 비용, 여기 우려에 3%대 조정을 보였고, 지금 MS가 애플의 자리를 그 시가총액 1위 MS에 내준 그런 상황입니다. 자, 뉴욕 증시가 그 중국발 호재, 그러니까 중국이 이제 미국과 협상의 의지를 내비친 점, 그래서 이제 그 급등 출발을 했고 지금 좋은 분위기를 만들고 있는데, 미중 무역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현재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코 루비오 미국 국무장관이 전날 폭스뉴스의 인터뷰에서 중국 측이 접근하고 있다. 자, 이렇게 밝혔죠. 미국이든 중국이든 결국은 협상을 할 수밖에 없다. 다만 시점의 문제다. 그렇지만 결코 두 나라가 이걸 오래 끌 수 없다는 거죠. 이게 이제 팩트입니다. 자, 4월 고용지표도 또 잘 나왔죠. 예상보다 견고하게 나와서 증시 한 번 더 탄력을 제공하고 있는데, 미국의 경제가 여전히 강세를 유지하고 있다. 반대로 하반기 이제 주가 그 기준금리, 연준의 기준금리 인하 시점은 좀 다소 미뤄질 수 있다. 이런 점은 이제 우려하는 점이죠. 자, 트럼프 그 101일 만에 이제 백악관 공식적으로 머스크가 떠난다 작별 인사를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주요 언론 간담회를 통해서 이제 머스크는 그 테슬라로 돌아간다. 이게 기정사실화 됐죠. 테슬라 투자자들에게는 굉장히 반가운 소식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대통령과의 긴밀한 인연을 토대로 한 정치적 행보는 지속될 것이라는 관측이 많은데, 자, 이거는 테슬라 투자자들에게도 테슬라 기업에게도 매우 좋은 현상이죠. 결국은 좋게 헤어지고 또 계속 관계가 유지된다. 이거는 이제 테슬라 FSD 자율주행이 완전히 장착될 때까지 이 일론 머스크와 테슬라에게도 중요한 일입니다. 그래서 백악관은 곧 떠나겠지만 트럼프 대통령과의 브로맨스는 계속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죠. 그래서 가디언지가 이렇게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사이버캡 6월 이제 기대감을 높이고 있는데, 사이버캡 위에서 바라본 모습인데 정말 그 아주 세련된 디자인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의 예술 작품이다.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리트윗을 달고 있죠. 자, 일론 머스크는 지금 순간에도 그록에 대해서 굉장히 홍보하고 있는데, 자, 야로슬로프가 인쇄할 양식, 세금 계산서, 공식 편지까지 이제 그록이 할 수 있다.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어떤 문서든지 만들기 위해서 그록이 필요하다 하면서 댓글을 달고 있습니다. 자, 뉴럴링크 소식 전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임플란트, 우리가 그 치아에 임플란트 하듯이 뇌에 이렇게 전극을 박아서 이것도 이제 임플란트의 일종인데 이 임플란트 관련해서 그 뉴럴링크의 담당자가 부작용이 없는 그런 이제 안전을 강화한 임플란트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 굉장히 이제 혁신적인 기술이 일론 머스크 6개, 한 개는 테슬라, 나머지 5개는 비상장 기업인데 굉장히 잘 추진되고 있습니다. 자, 그록이 지금 무섭게 성장하고 있는데 오픈 AI에 대해서 이제 일론 머스크가 소송을 걸었는데 이 소송에 대해서 이제 연방 판사가 계속 그 소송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판결을 내렸죠. 그렇기 때문에 오픈 AI는 이제 close AI로 AI로 돼야 된다. 그렇게 하면서 이제 일론 머스크 여전히 그 날을 세우고 있는데요. 자, 이런 전략들은 이제 개인적으로 볼 때는 그록 그 4 이제 곧 나올 텐데 그록 3, 현재 그록 3죠. 이 그 XAI가 결국은 최종 위너가 돼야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꿈꾸는 그런 그 모든 일이 완성되는 두뇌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오픈 AI와 이제 대립각을 세우면서 계속적으로 그 투자금을 모아서 지금 머스크가 XAI를 그 성장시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 있습니다. 자, 도지는 성공적이다고 이제 CNN이 보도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도 리트윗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그 기업가가 정부 부서의 그 어떤 고문 내지는 특별 그 공무원 자격으로 이렇게 101일 동안 정부 예산 감축, 정말 예산을 감축한다는 건 기업이나 개인이나 국가에게 매우 어려운 일인데 이 어려운 일을 일론 머스크가 해낸 거죠. 자, 이 자체만 해도 대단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그럼으로써 그 부수적으로 그 전 세계적으로 이제 테슬라가 차가 공격을 받고 부정적인 부분도 일부 있었지만 결과적으로 이제 트럼프 대통령과의 브로맨스를 통해서 일론 머스크는 더 많은 이득을 취할 거고 또 미국을 더 지속적으로 사명감을 가지고 또 좋은 일도 지속적으로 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 JD 밴스 부통령이 일론 머스크의 영향력은 지속된다는 취지로 인터뷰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정부 효율성의 가장 큰 개선 중 하나는 역사상 가장 큰 변화라면서 일론 머스크와 도지에 대해서 긍정적인 인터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는 결코 무대를 떠나지 않을 거고 사라지지 않을 것이다. 어떻든지 계속 그 좋은 관계를 맺어가겠다는 거를 이제 그 예상을 하고 이런 인터뷰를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Ask Grok Chrome Extension이라 해서 이제 구글 크롬에서 Ask Grok이라는 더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그 데스크톱 이게 이제 만들어졌다는 거죠. 곧 출시될 예정이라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또 리트윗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록이 지금 굉장히 약진하는 모습을 여기저기서 볼 수가 있죠.
자, 2025년 로보택시 출시 확률을 이 베팅 사이트에서는 칼시 베팅 사이트에서는 확률을 80%로 보고 있습니다. 그만큼 일론 머스크도 여러 차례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고 또 여기에 대한 기대치가 많이 올라가고 있죠. 자, 트럼프 행정부와 또 브로맨스를 계속 이어가고 있고 기술적인 완성도가 지금 높아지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시간 문제로 보여지고 6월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죠. 기대를 하게 됩니다. 자, 중국과 미국의 협상 가능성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는 거는 이제 긍정적인 시그널. 일단은 뭐 그 두 정상이 테이블에 마주 앉고, 자, 이런 게 이제 예를 들어서 5월 말 6월 펼쳐지게 된다면은 정말 주가는 다시 원위치 되면서 다시 한번 기름을 붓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케아 가구가 보이는데 이 이케아 공장 앞에 아주 그 많은 수의 테슬라의 슈퍼차저를 볼 수 있는데요. 테슬라의 슈퍼차저는 이미 미국에서는 이제 네트워크 표준이 됐고 전 세계적으로도 이렇게 슈퍼차저를 지금 테슬라는 확장하고 있죠. 자, 이거는 끊임없는 이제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테슬라의 경영진이 EV 채택을 가속하는 고유한 슈퍼차저 팁을 공유했다는 소식이고요. 지금 중국의 그 FSD 모델 3를 운전하는 운전자가 이렇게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로 그 이동해서, 여기가 굉장히 열악한 환경이죠. 충전 네트워크 그리고 또 고산지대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델 3 운전자가 이렇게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로 이동했다는 소식. 자, 이런 거는 기술력을 이제 나타내주고 있는 거죠. 자, 일론 머스크가 오픈 AI 소송, 그 대법원에서, 연방법원에서 이제 좋은 기각을 이제 보류를 했다. 그러면 계속 소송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좋은 소식이 나왔고, 뉴럴링크는 이제 음성복원에 대한 FDA 인증을 받았다는데 이건 정말 획기적인데요. 자, 이제 그 음성, 그러니까 이제 언어장애가 있는 분들, 시각장애에 있어서 언어장애, 시각장애에 이어서 언어장애마저도 이제 뉴럴링크사에서 그 음성 복원에 대한 FDA 승인을 받았다는 거는 정말 혁신적으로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테슬라에 가려져 있지만 지금 뉴럴링크 약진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방금 소개해드린 중국의 테슬라 모델 3, 거진 그 2485마일, 그러니까 4000km 에베레스트 베이스 캠프까지의 거리를 잘 주파를 해서 여기에 이제 도전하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볼 수 있고요. 자, 지금 이건 루머인데 그 중국에서 모델 Y의 E80 반값차죠. 소위 말하는 그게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지금 계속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5월 달에 나올 수도 있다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건 좀 지켜봐야겠지만 어쨌든 가격은 20,500달러에서 23,300달러 가격 예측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은 중국 시장에서 BYD가 장악하고 있는 그 저가형 모델을 다 압살할 수 있는 그런 건데요. 어쨌든 이런 루머가 계속 나온다는 거는 이제 좀 더 확인을 해야 되겠지만, 루머가 나온다는 거는 또 그런 될 가능성도 좀 반정으로 있다는 건 얘기죠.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자, 호주에서 그 3월까지 월별 및 모델별 전기 자동차 판매에서 테슬라의 모델 Y 압도적인 그 실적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제 글로벌 사랑받는 차가 테슬라 전기차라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고, 자, 이제 지금부터 중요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노키아를 기억하시는 분 많이 계실 겁니다. 지금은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이 노키아가 한때 자, 삼성, 애플 이런 걸 다 누르고 전 세계 40%, 그러니까 이제 2000년에는 시장의 70%를 점유했다는 사실을 아시는 분이 잘 없을 텐데요. 지금은 이제 이런 명성이 다 없어졌죠. 과거 영광이었는데, 당시 노키아는 애플보다 크고 삼성보다 멋지고 건드릴 수 없는 존재가 바로 노키아라는 핸드폰 회사였는데, 이게 몰락을 길을 왜 걸었는지를 한번 보면은 반면에 그 테슬라가 왜 앞으로 떠오를 수밖에 없는지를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노키아는 초당 7대 전화기를 판매해서 70% 점유하면서 이렇게 애플보다 크고 삼성보다 멋지고 건드릴 수 없는 존재였는데, 그런데 경영진의 잘못된 판단, 그리고 변화에 대한 두려움, 여기에 적용을 못해서 결국은 공룡의 멸종을 맞은 거죠. 자, 여기 보시면은 그 2000년 초반까지 노키아는 코카콜라보다 전 세계적으로 더 잘 알려질 정도로 휴대폰의 대명사였는데, 자, 이렇게 대마불사에 정말 글로벌 1위 기업이 왜 몰락을 했을까? 자, 여기 보시면 2003년, 5년만 해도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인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그리고 놀라운 거는 뭐냐면 여러분, 저도 이 노키아의 그 지금 왼쪽에 보이는 요 모델, 요게 이제 그 아시는 분은 알 겁니다. 이 스마트폰 할 때 이제 그 패드라고 하나 해야 되나요? 이게 이제 나왔는데, 이게 2번 보시면은 애플과 너무나도 흡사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노키아가 사실 이런 거를 기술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큰 터치 스크린과 카메라를 가지고 있었는데 결정적으로 경영진은 이를 보류를 했다는 거죠. 그 여러 가지 그 변화에 대한 두려움, 지금 잘 되고 있는데 우리가 굳이 왜, 이런 이제 얘기인 거죠. 그래서 그 몰락의 원인을 좀 살펴보면은 수익성이 매우 높은 키패드 전화기를 잠식하는 것을 두려워했고, 또 그 개발자 입장에서는 심비안이라는 그 코딩을 썼는데 이거는 마치 전기톱으로 뇌수술하는 것과 같은 낡은 시스템이었다는 거죠. 이걸 빨리 바꿨어야 되는데, 그래서 그 문화가 아주 그 잘못된 행동을 취할까봐 두려워했다는 거죠. 그래서 도전을 아예 하지 않았다는 것. 이게 이제 그 경영진이 전직 임원이 고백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2007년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을 소개를 했죠. 그리고 2008년 안드로이드가 그들을 이었는데, 자, 2010년, 그러니까 무려 3년 뒤에 이 노키아가 아이폰 킬러라는 노키아 N8을 출시를 했지만 이 3년이란 격차는 이미 그 세상의 변화를 뒤집기엔 너무 늦었다는 거죠. 그래서 2011년 노키아는 마이크로소프트와 파트너십을 맺고 윈도우 폰용 심비안을 포기했고 결국은 이 노키아는 이제 역사 속으로 사라지게 되었는데요. 자, 이 변화에 1, 2년 늦는다는 게 얼마나 큰 결정적인 운명을 가르는지를 우리가 엿볼 수 있는 대목이고, 2013년 노키아는 결국 모바일 사업부를 마이크로소프트에 72억 달러, 72억 달러면 사실은 뭐 8조, 뭐 9조 그 정도 이 거대 공룡이 헐값에 팔린 거죠. 그래서 불과 10년 남짓 만에 세계를 지배하던 회사는 완전히 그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었는데, 자, 여기 그 노키아 주가를 보면 이렇게 정말 전성기에서 10년 만에 완전 바닥을 긴 걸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거는 그 두려움, 관료주의, 느린 의사결정, 혁신에 대한 어떤 그 follow-up이 안 되면 언제든지 이렇게 거대 기업도 하루아침에 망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 우리가 테슬라 비트코인 플러스 알파의 경제독립 씨앗의 올바른 선택이 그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시점인데요. 자, 그래서 이게 제일 중요한 표입니다. 자, 노키아가 몰락한 거를 한번 정리를 해보면 2008년에서 2007년까지 전성기를 누렸죠. 70%에서 40%까지 전세계 휴대폰 주름 잡았는데, 바로 2007년에 아이폰이 나오면서 여기에 그 혁신을 두려워하다 보니까 애플의 아이폰의 점유율이 41%에서 불과 2년 만에 2011년부터 2013년에 3%까지 빠졌다는 거죠. 41% 점유율에서 3% 점유율로. 그러면서 결국은 1년 뒤인 2013년에 마이크로소프트의 매각까지 됩니다. 그리고 2016년에 부활 시도를 했지만 결국은 이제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재는 소규모 스마트폰 시장 점유에 만족하면서 지금 네트워크 장비 특허 사업 중심으로 지금 쪼그라들어 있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 중요한 표를 한번 여러분 집중해서 봐주십시오. 자, 노키아가 2007년에서 2013년, 지금 테슬라가 바로 그 시점에 와 있다는 거죠. 2025년 오늘이. 자, GM 포드가 노키아의 길을 걸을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심비안이라는 그 OS의 한계, 이게 이제 기존의 GM 포드 라이다 기반의 자율주행 시스템인 거죠. 그런데 테슬라는 이미 애플의 그 아이폰처럼 FSD 레벨이 이미 다른 차원의 레벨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2007년에서 13년 노키아가 40에서 3%로 시장 점유율이 급격히 쪼그라들었지만 테슬라는 GM과 포드, 지금 노키아 같은 길을 걷고 있죠. GM 포드는 뭐 사업부서 매각하고 자율주행 GM은 포기하고 지금 외주조고 이렇게 되는데 테슬라는 수직 계열을 완성한 겁니다. 그래서 EV 시장에서 20에서 25%로 점유율을 올리고 있고 자율주행은 이미 선점을 했고 더 중요한 거는 중국의 업체들을 지금 큰 차이로 따돌리고 있죠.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웨이모 등 경쟁자보다 앞서고 있는 상황이고 테슬라를 웨이모나 중국의 지금 자율주행 업체들이 따라잡기에는 지금 과거의 노키아의 지금 2, 3년을 보듯이 많이 늦은 감이 있죠. 결국은 테슬라가 시장 지배를 애플처럼 하는 그 순간이 지금 다가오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결국은 애플이 그 아이폰을 통해서 전 세계 1위 시총이 됐듯이 테슬라가 시간의 문제일 뿐 지금 그렇게 될 확률이 매우 높다는 거죠. 그러면서 GM 포드는 기타 레거시 업체들은 자율주행을 포기하고 또 여기에 투자를 안 했던 기업들, 많이 그 변화를 주저했던 도요타 뭐 이런 기업들은 과거의 영광은 있을지 모르지만 이제 노키아의 길을 걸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 시점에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테슬라와 비트코인 플러스 알파의 경제독립 씨앗들을 우리가 정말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잘 수량을 늘려가면서 2027년, 2030년까지 우리가 최소한 요 기간까지라도 가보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래서 정리를 하면 현재 테슬라 주가가 자, 실적으로 보면 사실 테슬라 주가가 287달러가 안 나와야 되는 게 정상이죠. 그렇지만 테슬라는 이런 혁신적인 FSD 자율주행 기술과 반값 택시, 여러 가지 이제 그 호재가 굉장히 많죠. 자, 여기를 감안하면은 연말에 500에서 1000달러까지 열어놔야 되고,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앞으로 수수는 지금 주가의 2배, 500달러, 그리고 1000달러, 다시 2배인 1000달러가 가는데, 자, 여기서 우리가 그 점검해 봐야 될 거는, 자, 이렇게 애플의 길, 노키아의 길이 아니라 애플의 길을 걷고 있는 그 테슬라가 과연 우리는 수량이 얼마나 되느냐, 이게 제일 중요한 핵심으로 남게 되는 거죠. 자, 뉴욕 증시 협상 의지 내비친 중국, 이제는 그 트럼프의 관세 칼춤도 시장에서 이제 어느 정도 적용이 됐고, 트럼프 대통령도 이제 이 부분 굉장히 챙기고 있는 모습이 역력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제 하반기로 갈수록 금리 인하 확률은 높아지고 미국과 중국이 협상 테이블에 맞이 앉을 확률은 높아지고, 그러면 중국의 다른 나라들은 이제 빠르게 협상 타결이 될 것이고, 자, 이렇게 되면은 시장은 안정된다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그동안 테슬라 주가 반토막이 났었고 지금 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2025년, 2024년 트럼프 대통령 당선 이후에 479달러까지 치솟았던 이 테슬라의 주가가 다시 한번 반복될 확률이 높다. 그리고 그 시점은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다. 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즐거운 연휴가 이어지는 날인데요. 자, 여러분, 우리가 중요한 거는 개인의 가정도 노키아와 같은 길을 걸을 수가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지금 시간이라는 걸 잘 활용해서 테슬라, 비트코인 플러스 알파의 경제독립 씨앗들을 나와 내 자녀에게 지금은 더 적은 돈으로 씨앗을 뿌릴 수가 있지만 앞으로 1년, 2년, 3년 지나면은 똑같은 100만 원 가지고도 지금은 이제 100만 원으로 테슬라 주식을 두세 주를 살 수 있지만 앞으로 1, 2년 뒤에는 테슬라 주식 한 주가 100만 원이 될 수가 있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시간을 좀 잘 활용해야 되지 않겠나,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자, 여러분, 가정의 달인데요. 즐거운 연휴 보내시고 오늘 영상 내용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